왕의 귀환이다. 가수 지드래곤, 이 7년 4개월 만에 신곡을 들고 대중 곁으로 돌아왔다. 31일 발매된 지드래곤의 새 디지털 싱글 파워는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 중독성 강한 비트 위에 강렬한 랩이 더해져 힙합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곡이다. 또한 중의적인 표현으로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위트 있는 가사가 그의 천재적인 면모를 돋보이게 한다. 전날인 30일 지드래곤은 tvN 뉴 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파워는 힘에 관한 노래다. 저에게 힘은 음악이라며 제3자로 7년의 공백기 동안 미디어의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걸 느꼈다. 그래서 미디어의 힘에 대한 풍자와 다양한 힘을 잘 융화하자는 여러 가지 뜻을 담았다고 소개했다. 함께 공개된 뮤직비디오에도 한 시대의 아이콘다운 지드래곤의 위트 있는 패션 스타일과 스웨그 넘치는 몸짓이 감탄을 불러일으켰다. 파워는 지드래곤이 2017년 발매한 EP 권지용 이후 7년 4개월 만에 선보이는 솔로곡으로 발매와 동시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열띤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그간 본업인 가수로의 활동이 뜸했던 지드래곤이기에 일단 재생 버튼부터 누르는 listener들이 대다수. 이에 파워를 향한 반응도 가지각색이다. 이들은 역시 지드래곤이네. 명불허전, 완전 지디다운 노래다. 비트 신나고 너무 좋은데 계속 귓가에 맴돈다 등 반응을 전했다. 일각에서는 올드하다, 가사가 좀 더 잘 들렸으면 좋겠다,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비트는 좋은데 타이틀곡은 아니라니까 좀 더 기다려봐야지 등 그의 음악을 손꼽아 기다려온 만큼 아쉽다는 반응도 있었다. 이 가운데 뮤직비디오에는 파워를 비롯한 Home Sweet Home, Home Sweet Home, I Belong to You, I Belong to You, Take Me, Take Me, To Back, To Back, 보나마나, 드라마, 드라머, 오이로드럽 등 지드래곤의 새 앨범 tracklist로 보이는 장면이 삽입돼 눈길을 끌었다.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와 일본 오리콘 디지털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한 지드래곤. 그가 이번 선공개 곡으로 또 어떤 레전드 기록을 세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사진 등호 갤럭시 코퍼레이션, TVN.